자, 이번 신규 초월 NEGEV 아이아스. 요번 무기는 아주 뭐 옵션이 많아요. 요번에 뭐 요번 무기 완전 util 쪽으로다가 몰빵한 무기 같은데, 뭐 보시면은 뭐 바리케이트도 가능하고요. 뭐 전자기장도 쏘고 뭐 장난 없어요. 2차 모드도 있고, 2차 모드 뭐 산탄형 모드, 뭐 투사체 보호막, 뭐 과부하 방출, 뭐 되게 옵션이 많습니다. 얘 뭐 특수 클래스 없죠 얘는. 자, 봅니다. 오, 약간 친환경 무기처럼 생겼어. 150발. 자, 난사 갑니다 일단. 오, 반동 제어 너무 잘 돼요. 딱 올라가다 딱 말아 알아서. 오, 뭐 지금 뭐 1단계 뭐 게이지 찼는데? 뭐냐 이거는? 1단계 게이지 찼어. 이게 이제 그러면 이게 그건가? 바리케이트인가? 장전? 이게 와우! 바리케이트가 뭐야 이거는? 일단 막히는 건 없어. 인간은 뭐 막히는 거 없는데 방어막? 요게 좀비가 이거 못 지나간다고 해요. 좀비가 못 지나간다고 합니다 요거. 야, 이거 무기 이상한 좀 찾았어. 야, 기관총이 무게가 280인데? Speed up parts 단 것도 아니고 파츠 안 달립니다 이거. 야, 기관총이 무게가 어떻게 280이야? 아, 이 무게란데 속도. 이거 스카우트보다 빨라요. 스카우트가 260이거든요? 자, 좀비 와봐라. 오오오오오 오, 뭐야, 전자기장도 뭐야 이거. 오, 오, 느낌 있는데? 방어막이 완전 막아요. 이게 높이가 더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야, 일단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데미지 볼게요. 데미지. 아, 야, 일단, 데미지 보기 전에 성능부터 볼게. 뭐 기능이 되게 많았어. 뭐 전자기장은 뭐고 또. 야, 일단 그 B모드 해볼게. 우클릭 눌러볼게. 우클릭 누르면은 방어막 모드. 요게 이제 그거 같아요. 좀비들의 투사체를 막아준대. 요게 뭐 좀폭을 막는 건, 좀폭은 모르겠고 데이모스 이런 거 막는다는 소린가? 야, 얘는 이속 200이요. 이속 엄청 느려요. 얘는 약간 옛날에 메탈 아레나 탱커 느낌? 오, 샷건. 오, 야, 야, 야. 불빛 나는 거 봐. 와, 와, 와. 세 발씩 쏘거든? 와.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차지 뭐야? 차지 뭐 어쩌자는 거지, 이거? 이거 차지가 뭐예요, 이거? 차지된 뭐야, 이거? 우와, 씨! 우와, 오케이. 그냥 우클릭 누르면 이렇게 모드 변환이거든요? 근데 차지가 되면은, 차지 되면은 레이저 포나가, 장전도 되고. 야, 뭐 오리사야, 이거? 야, 22,000! 야, 이거! 야, 샷건 살아있네. 이거 이속은 좀 느린데. 야, 이거 헬기할 때 대박이겠다.
야, 이거 장전 좀 해주고, 이거. 야, 씨. 야, 오리사인데, 이거? 야, 씨, 데미지 미쳤다. 야, 느낌, 야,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여태까지, 아, 특이하다기보다 당연한 거지만, 얘는 좀 삐까번쩍하지만, 에임의 기존이 된 무기예요. 요즘 막 무기 보면 라퓨 막 그냥 자동 에임에다가 뭐 그건데, 얘는 에이밍 기준이라, 야, 쏘는 맛도 있고, 장전 한번 해주면 또 이거 헬기 할 때도 대박이고, 대충 한 쏘다가 대충 이 정도? 야, 그래도 이거 그 스플래시 데미지도 있어. 못 맞춰도 4천, 야, 또 자기장이 뭐야 이거? 사기 충전 120인데? 기관총은 좀 꿀이, 기관총도 괜찮은데? 아니, 기관총이 무게가 에바야. 280이야. 이거 속도. 무빙 샷도 좋아. 반동이 애초에 없어 얘가. MG36 쌉상위호환 느낌? 약간 쏘던 게? 뭐 자기장이 뭐야 이거 계속 터져. 지속경직 이거 미쳤는데? 자, 얘는 뭐 없어. 기관총 모드는 뭐 특수 모드 없는데 얘가, 야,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야. 와, 씨, 레이저샷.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요, 이거. 야, 느낌 있다. 이거 총 느낌 있다. 레이저 관통은 안 되지 않을까? 야, 내가 보기에 바리게이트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야, 자, 잠시만. 일단은. 야, 관통 한번 볼게요. 관통 안 되지 않을까? 한번 볼게, 그래도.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막혀, 막혀. 관통은 안 되는데 얘가 애초에 스플래시 딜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좀비 있으면 다 맞을 상이긴 해. 근데 대신 스플래시 데미지는 좀 더 약한 걸로. 네, 좀 더 약해요. 샷건이니까 관통은 안 되고. 야, 샷건이 쏘는 맛이 있다. 재미는 있다. 약간 1인용, 약간 한 명 죽이기 좋아 보이고, 그렇게 대량 학살은 좀 힘들어 보인다, 샷건은 이거는. 근데 이거 약간 좀 너무 그거다. 헬기 지향용이다. 헬기 너무 좋다. 총이 확실히 매력이 있고, 이거는 히어로 가서 봐야겠다. 아지트로는 담기가 힘들다. 스플래시 딜은 스플래시 딜이 끝이에요. 학살 안 먹혀요, 이거는. 총이 매력이 있어. 총이 매력이 있어, 확실히. 총이 매력이 있어요. 러닝 아저씨 일로. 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 잠시만. 그 방어막.
야, 이거 좀 애매하게, 이게 좀 약간 판정이, 이런 식으로 점프로는 뚫려. 데이모스 쏴봐, 데이모스. 이거 총 뺏긴다. 아! 야, 이거 대신 이건 안 뺏겨. 이건 안 뺏길 거야. 기다려봐. 이건 안 뺏겨. 야, 이거 그 투사체 방어라 했어. 데이모스 go. 이거 투사체 방어라 했어. 분명히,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어. 오! 오! 야, 이거 안 뺏겨, 총! 오, 야, 데미지도 좋아. 2300. 야, 야, 차지, 차지, 차지. 개새끼야. 오, 씨. 야, 이거 괜찮다니까? 함정, 함정. 함정은 먹히겠지? 아니, 왜 자꾸 에임이 나가죠, 이거? 뭐야! 야, 씨, 함정! 아, 자꾸 채팅 치니까 에임이 나가줘요. 오! 야, 함정, 함정 씹었어. 나, 방어막 다 썼냐? 이거 제한 있냐? 함정 go. 야, 왜 방어막에 제한 있나봐. 이거 무기 버려야 되나, 이러면? 얘 수명 끝난 거야? 다시 돌아왔어. 수명 돌아왔어. 나이스. 야, 데이모스 쏴. 응, 안 먹혀. 에, 총알 좀, 야, 이거, 야, 후레쉬도 지려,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그냥 총이 그냥 매력 덩어리야, 그냥. 아이아스, 아이아스, 방어막. 오! 야, 뭐야, 이거. 야, 너 뭐야? 야, 저게 샷건이야. 아, 저게 탱커 모드야? 이게 탱커 모드고. 방어막 일로 와. 야, 이거 튕겨나가는 약간, 야, 근데 위에는 완전 막, 이게 위에는 뚫려 있는데, 아니, 경직 이거 에바라니까, 진짜? 야, 근데 경직 맞고 총타 되는데? 야, 이거 역이용해가지고 트롤 되겠는데? 이게 방어막 깔아봐. 야, 방어막이 이게 탱탱볼 판정이야. 근데 위에가 뚫려 있거든요? 근데 위에 뚫려 있는데 뚫으려고 해도 애매해, 이게. 이게 애매해, 이게. 이게 스바, 이게 넘어질랑 말랑이야, 이게. 반대편으로도 안 뚫어져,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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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일로 와, 탱커 일로 와. 아이, 아, 촉수 뭐야? 방어막 깨져 있었어? 방어막 있었음? 왜 촉수 맞는데, 이거? 아, 촉수 좀 실망? 방어막 있었대. 약간 높낮이 약간 위에 걸치게끔 날아볼게요. 아씨, 뭐야. 아, 러잉기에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아. 아니, 이게 근데 경직이 에바라니까, 이거? 아니, 경직이 에바야, 이거. 일단 러잉한테는 순식간에 가버리긴 해. 평지에서는 에바고, 약간 다리에서 쓸만하겠다. Assault 다리가 좋겠다. Assault 다리 좋겠네. 야, 이거 튕겨나와. 러잉한테는 좀 에반데? 러잉한테는 좀 힘든데? 11층. 11층 와봐요, 형들. 11층 와봐, 형들. 여기 서봐, 여기 서봐요. 여기 서봐. 야, 야, 바리게이트 뚫을 수 있나 없나 볼게, 이거. 아니, 여기서 한 세네 명만 이거 들어버리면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씨, 뭐야, 이 새끼, 이거. 너 뭐냐고? 너 뭐야?
바리게이트. 에이! 들어와, 들어와봐. 아니, 왜 뭐야, 이 아저씨 뭐야? 이 아저씨 뭐냐고. 야, 이게 판정이 진짜 애매한데, 이거? 아니, 뭐 부실하냐, 판정이 이게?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뭐냐고, 이거. 나와, 나와. 자기장 발동! 에라 모르겠다, 탱커 모드! 껴새겨! 우와, 괜찮은데? 야, 오케이. 이게 바리게이트가 한 번 팅, 팅, 팅 이런 느낌인가봐. 그래서 훅 들어올 때가 있어. 너무 깝치면 안 돼. 바리게이트 믿고 너무 깝치면 안 되겠다, 이거. 야, 나 잡아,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잡아봐. 바리게이트 깔아, 일단. 아, 좆됐다. 바로 뒤지겠는데? 아, 좆됐다. 야, 왜 내 바리게이트 어디 갔냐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씨. 내가 만만해? 어? 내가 만만해? 레이저, 이 개새끼들아. 아, 야, 야, 뭐 점프를 왜 이래, 이거. 바리게이트 깔고, 일단 바리게이트 깔고. 와봐, 이 새끼. 와봐, 와봐. 야, 와봐. 레이저 개새끼야, 와봐. 오, 일단, 쟤. 아, 이속 너무 느려, 이거. 기관총 보존해야 돼! 개새끼야! 개새끼들아! 예, 바리게이트 깔아! 오케이, 오케이. 깔았어, 깔았어. 꺼져, 이 새끼들아! 바리게이트! 2차 바리게이트! 개새끼야! 총 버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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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리게이트 안 나가! 아! 야, 근데 이거 씨발. 야. 아하, 이거 혼자서 이거 좀 뭐 대량 학살은 좀 힘든 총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저 헬게이트 총인데, 헬게이트 총 이거. 쿨 줄어들었어? 오, 씹었다. 아, 이거 바닥에 깔면 먹히는데, 그니까 한 이쪽에 깔면은, 이쪽에 깔면 먹히는데, 나한테 던지면 내가 방어막으로 막는다. 이거구만. 돌진함 박아주세요! 오, 씨! <laughs> 참격당한다. 걸어봐, 걸어봐. 그냥 걸어서 가봐. 아, 야, 야, 타이런트한테 안 먹힌다. 야, 이거 라이즈에서 그럼 안 먹히는데? 라이즈에서 이거 쓸 필요가 없는데, 이러면? 안 그래요, 이거? 라이즈에서 쓸 의미가 없는데? 라이즈에서 이거 써서 뭐해? 아니, 라이즈에서 의미가 하나도 없잖아. 라이즈에서는 쓰레기인데? 그냥 좀제, 아니, 솔직히 좀제 또 쓰레기 같은데? 야, 라이즈에서 이 총 쓰레기야. 나 장담하게 이 총 라이즈에서 절대 안 먹혀, 이거는. 라이즈, 일단 왜냐, 파츠가 안 되고. 봐봐, 이런 먹히네. 이거 인간한테 갖다 대면 없어지는데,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분석 완료. 일단 총 분석 완료됐어요. 오케이. 자, 좀젯 22레벨? 22레벨이면은, 22레벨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좀젯에서? 왜냐면, 아, 근데 이게 지금 딱 총평 갈게요. 일단 라이즈에서 개쓰레기야. 장담할게. 라이즈에서 못 써요, 이 총. 왜냐면은, 타이런트 못 막는 순간 끝났어. 일단 라이즈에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총이고, 피충도 안 돼. 그냥 라이즈에서 쓰레기인데, 제가 보기엔 히어로에서 이거 진짜 개사기입니다. 진짜 히어로에서 헬게 작정하면 못 뚫어, 이거. 좀비 제트도 내가 보기에는 초반 22레벨 때 이제 중간 때 이거 막 nuke 막 이런 데 올라가면 있잖아. nuke 사다리 타고 올라가 있고 막 그 어디였지? 그 어디 폭탄 지점? 어? nuke 그 폭탄 지점. 거기 그 명당이랑 뭐 그런 데 있죠. 그런데 그냥 깔고 그냥 죽치고 있으면 못 뚫어, 이거. 버티고 같은 것도 버티고 그 사다리죠. 버티고 사다리. 그런 데서 그냥 죽치고 있으면 못 뚫어, 이거. 근데 이제 예, 일단 그렇고 좀비 제트는 솔직히 근데 사실 30레벨 되면은 메런 이런 거 들고 다 돌아다니기 좋긴 하거든. 근데 이 총은 너무 헬게에 약간 좀 짱 박혀있는 총이긴 해. 좀 그 부분 좀 아쉽긴 해요. 총 자체가 매력은 좋고 한데 딱 그런 느낌이다. 그냥 딱 그냥 초월 느낌인데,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확정팩 넣어도 되지 않나? 요즘에 약간 짠돌이야. 뭐 이상한 총 하나 끼워놓고 확정팩을 안 줘요. 이거 확정팩이 안 먹힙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재수없으면 100만원 씁니다. 이거는 솔직히 약간 딱 느낌이 확정팩 총이야. 이거는 라이즈에서 쓰레기예요. 라이즈에서 쓰레기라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굳이 이거를 꼭 돈을 다 받고 팔아야 되나. 그냥 히어로나 좀제 잠깐 깔짝용인데, 총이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매력도 좋고 좋아. 잘 만들었는데 지금 신규 모드 라이즈에서 아예 쓸모가 없다는 부분에서 좀 아니지.